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마블의 이본.
홍몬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좀 말씀드릴 곳은요, 소액 투자로 많이 보셨던 바로 영등포구 도림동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상황이 좀 어떨까요?
지금 도림동 장미마을 같은 경우는 후보지 접수를 해놓은 상태고, 지금 이제 뭐 권리산정 기준일이 나온다, 뭐 7월 21일자로 이제 나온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일단은 서울시로 이관이 돼봐야 이제 서울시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승인이 나냐 안 나냐 이제 이게 관건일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승인이 안 나게 됐을 때는 권산일은 큰 의미는 없고, 대신해서 이제 뭐 다른 보완 사항들을 이제 장미마을에서도 추진위에서도 이제 좀 잘 야심차게 준비를 해서 이제 또 다시 이제 실패 없이 이제 접수를 할 수 있게 좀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아무래도 이제 신안산선 호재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원래 올해 중으로 이제 개통 중 예정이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광명 붕괴 사고부터 해가지고 좀 여러 이슈들이 많이 있었다 보니까 아마 개통 시기가 지금 2027년으로 계획이 되어 있더라고요.
말쯤에.
2027년에 개통이 되더라도 사실 장미마을은 아파트 올라갈 때쯤이면 그럼 신안산선은 이미 개통이 되어 있을 거고, 이제 여의도에 이제 두 정거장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최고의 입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사업성이 굉장히 좋은 걸로 많이들 알고 계신데요. 그만큼 조합원 대비수, 건립 예정 세대수가 거의 3배가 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추가 분담금에 대한 걱정이 거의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들을 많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기존의 이제 조합원 분들은 이번 기회에 마지막으로 좀 어떻게 재개발이 안 되면 조금 이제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이 조합원 분들도 굉장히 힘을 많이 싣고 있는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우리가 이제 투자 자금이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한 2억대 초반 정도만 들어가면은 여기에 대한 이제 추가 분담금도 거의 없는 그런 입지를 또 갖고 있다 보니까 이 지역에 매물이 궁금하시거나 내지는 이 지역의 매물을 좀 확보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또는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부동마블의 이본, 감사합니다.
홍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